엄마, 나 사실 엄마 도장 몰래 만들었어. 그 말을 들은 순간 제 무릎이 그대로 꺾였습니다. 평생 어머니를 위해 산다는 아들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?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행복이 찾아옵니다. 하지만 아들의 목소리는 분노가 아니라 세상이 무너진 사람의 떨림이었습니다. 엄마, 나 진짜 죽을 것 같았어. 회사도 무너지고 은행 사람들은 매일 찾아오고 근데 가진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땅이라도 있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아들이 왜 효도라는 이름에 짓눌려 혼자 절벽 끝에서 버티고 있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. 민호야, 그건 효도가 아니야. 엄마를 지키는 건 엄마 마음을 지키는 거다. 그러자 아들은 바닥에 엎드려 울부짖었습니다. 엄마, 나 다시 살고 싶어. 근데 엄마 잃고는 살고 싶지 않아. 그 순간 나는 아들의 등이 아닌 그동안 짊어지고 버티느라 혼자 무너져 있던 그 아이의 마음을 안아주었습니다. 민호야, 땅이 아니라 우리 마음부터 다시 지키자. 효도란 부모의 마음을 지키는 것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